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나입니다.
Pop it like I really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래오래 기다리셨죠? 드디어 제가 붙임머리 Q&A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붙임머리는 정말 자주 했고 오래 했고 붙임머리에 대해서는 정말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번에 붙임머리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 많이 많이 댓글로 물어봐주세요 라고 했었잖아요. 오늘은 드디어 그 질문들에 대하여 대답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붙임머리에 대한 궁금점들을 풀어드릴게요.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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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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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셨던 거는 붙임머리 가격입니다. 붙임머리 가격은 기본은 30만원대예요. 제가 한 곳은 그렇거든요. 근데 제가 붙임머리를 많이 해봐서 아는데 막 10만원짜리, 20만원짜리는 보통 퀄리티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10만원짜리도 제가 해봤는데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되게 머리도 간지러웠고요. 우선 티가 되게 많이 났어요. 겉보기에 되게 지저분해 보였었어요. 그때는 실리콘으로 했었나? 그랬었는데 제가 지금 한 곳은 30만원대예요. 기본 30만원대인데 갈색이나 흑발이신 분, 그냥 기본적인 머리색 있잖아요. 오렌지 브라운, 뭐 레드 브라운 이런 살짝 평범한 머리 스타일은 30만원대고 저처럼 막 보라색, 핑크색 이런 특수 헤어 색상은 가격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그 샵에서 이 붙임머리를 제 머리랑 똑같이 막 이상한 핑크색으로 만들어야 되고 막 보라색으로 만들어야 되고 하니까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거의 흑발이나 갈발 아닌가요? 그러신 분들은 30만원대 가격이실 겁니다. 저는 근데 염색을 너무 많이 해서 특수 헤어로 넘어가기 때문에 가격이 40만원대로 훅, 50만원대로 훅 올라간 적도 많답니다. 네, 보통은 30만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제가 붙임머리를 어디서 했는지 많이들 물어봐 주셨는데 저희 집에서 좀 멀어요. 성신여대에 있는 시바드 레드락이라는 특수 헤어 전문샵에서 했고요. 일반 미용실이 아닙니다. 일반 미용실에서 하는 붙임머리는 저는 뭔가 못 믿어서 붙임머리만 전문적으로 하는 특수 헤어 미용실에서 붙임머리를 했고요. 지금 이게 거기서 한 붙임머리예요. 저는 여기가 한 3년 단골인가 4년 단골인가 그래요. 저는 붙임머리를 자주 했었지만 이 샵을 찾은 후로는 여기서만 합니다. 여기가 제일 자연스럽고 친절하고 저한테는 좋았어요. 그래서 되게 계속 찾게 되는 샵입니다. 지금 이 머리도 정말 티 안 나고 예쁘죠?
붙임머리는 어떻게 감나요? 어떻게 감긴요? 똑같이 감지요. 땋기 붙임머리를 했는데요. 저는 이 머리는 머리와 붙임머리를 이렇게 닦는 거예요. 얇게 가닥가닥 따서 그냥 보통 제 머리처럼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냥 보통 머리 감듯이 감으면 됩니다. 엎드려서 못 감나요? 하시는데 땋기 붙임머리는 엎드려서 감을 수가 있습니다. 실리콘이나 링 같은 붙임머리는 엎드려서 못 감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땋기 붙임머리라서 이 붙임머리가 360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360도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엎드려서 감을 수도 있고요. 그냥 저는 보통 머리 감듯이 이렇게 샤워기로 이렇게 감습니다. 네, 감는 법은 딱히 없어요. 트리트먼트 같이 해주면 좋죠. 붙임머리의 머릿결도 제 머릿결과 같기 때문에 붙임머리 머릿결도 소중하거든요. 붙임머리 관리법! 붙임머리 관리법은 뭐가 있을까요? 그냥 여러분 붙임머리를 제 머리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우리 머릿결을 위해서 트리트먼트 해주고 에센스 발라주고 드라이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말려주고 하잖아요. 저도 똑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인모긴 하지만 그래도 제 머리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저한테 달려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얘의 머릿결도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도 좋은 트리트먼트를 써주고 이 머리에도 좋은 에센스를 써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잦은 염색과 탈색에도 이렇게 붙임머리가 견뎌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고마워. 고맙다. 잘 견뎌줘서 고마워. 유지 기간은요, 보통 2달에서 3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머리가 따은 부분이 처음 붙였을 때는 여기에 붙어 있겠죠? 머리 가까이 붙어 있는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내려오겠죠. 근데 너무 많이 내려오면 우리도 불편할 거 아니에요. 한 두세 달 지나면 이 정도 내려오거든요. 한 이 정도 내려오나? 이때 리터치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유지기간은 2, 3개월이고요. 2, 3개월이 지나면 리터치를 하면 돼요. 리터치가 뭐냐? 이 내 머리를 재사용하는 거죠. 얘를 뗀 다음에 다시 붙이는 거예요. 새로운 머리를 붙이면 돈이 2배로 들겠죠. 그래서 내가 붙였던 머리를 2, 3개월 후에 떼고 다시 붙이는 걸 리터치라고 하는데, 리터치의 가격은 이 붙임머리의 반값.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머리를 35만 원에 하셨으면 리터치 가격은 17만 5천 원. 17만 5천 원이 되겠어요.
죄송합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17만 5천원 맞나? 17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반값이 리터칭 비용입니다. 또 다음 질문. 레나님 엄청 짧은 쇼컷도 가능한가요? 엄청 짧은 쇼컷도 가능하다고 들었고 그 후기 사진도 본 적이 있는데요. 가능은 하겠지만 쇼컷이시라면 당연히 티가 더 날 수 있겠죠. 아마 제 생각에는 저 여자 머리 붙임머리 했다 이 정도로 티는 날 것 같아요. 왜냐면 쇼컷이면 머리가 막 이렇게 처져 있는데 거기에 붙임머리를 붙이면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될 것 같아요. 울프컷 아시죠? 샤기컷 그런 느낌으로 붙임머리가 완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성스러운 긴 머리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쇼컷에서 붙임머리를 하면 샤기컷이나 울프컷 같은 그런 되게 날카로운 스타일로 붙임머리가 되실 거예요. 진짜 조금만 더 기르신 다음에 붙여도 정말 자연스러울 거예요. 왜냐면 제 원래 머리가 지금 여기거든요. 와, 내 머리도 짧구나. 제가 머리가 이 정도인데 이 정도에서 붙여도 이렇게 티가 안 나요. 그러니까 머리를 조금만 더 기르시고 붙이시면 티 안 날 거예요. 붙임머리 하면 짧은 단발도 긴 머리가 되네요. 그럼요. 저도 이렇게 짧은 단발에서 붙임머리니까요. 이렇게 긴 머리가 된답니다, 여러분. 땋기 붙임머리는 나중에 따은 걸 푸나요? 아님 그냥 풀지 않고 있나요? 나중에 자신이 붙임머리를 떼고 싶을 때 이렇게 따은 걸 푸는 거죠. 이거는 셀프로도 풀 수 있고요. 미용실 가서 풀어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셀프로 하면 되게 오래 걸리실 거예요. 그냥 붙임머리 한 곳에 가셔서 이거 제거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머리 감거나 잘 때 상관없나요? 불편하진 않나요? 잘 때 저는 적응이 돼서 그런가? 저는 진짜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게 자고 그러는데 혹시 두피가 민감하신 분이라면 잘 때 약간 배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laughs> 잔답니다. <laughs> 붙임머리 하고 나서 염색이나 파마 할 수 있나요? 파마는 안 되고요. 염색은 할 수 있어요. 저도 염색한 거잖아요. 저는 처음에 이거를 회색으로 붙였었나? 그랬었는데 핑크색 입히고 밑에 탈색 한 번 더 하고 여기 염색 또 하고 되게 붙인 상태에서 여러 가지로 염색하고 탈색하고 한 스타일링이에요. 이게 붙임머리하고 염색할 수 있습니다. 파마는 안 돼요. 대신 머리가 많이 상하지요. 저런 거 막 머리 감을 때나 빗으로 빗을 때 아무 이상 없나요? 혹시 나이 제한도 있나요? <laughs> 나이 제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laughs> 나이 제한 없어요. 붙임머리 나이 제한은 없는데, 그래도 좀 비싼 가격이잖아요. 30만 원, 40만 원이면 비싼 <laughs> 가격이셔서 학생분들은 부담스럽겠죠. 하지만 붙임머리에 나이 제한은 없답니다. 그리고 빗으로 빗을 때는요.
저는 보세요. 여기가 따은 부분이에요. 여기만 이렇게 막 이렇게 안 해주면 되죠. 근데 누가 빗을 때 누가 막 이렇게 해요. 저는 그런 사람은 못 봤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빗어줍니다. 빗어볼게요. 상관없죠? 아, 맞다. 여러분 신기한 거 말씀드릴까요? 저 원래 앞머리가 이렇게 뱅헤어로 앞머리가 있었다가 갑자기 앞머리가 이렇게 넘겨지게 되었잖아요. 이것도 붙임머리다요? 신기하죠? 앞머리도 붙인 거예요. 앞머리 이렇게 넘기려고. 앞머리 없애고 싶어서 붙인 거예요. 몰랐죠? 아무도 몰랐죠? <laughs> 네, 제 앞머리도 붙임머리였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붙임머리는 자기 머리랑 같이 자라는 건가요? 같이 자란다는 느낌인가요? 이 붙임머리가 막 살아있는 머리라서 당연히 자라진 않고요. 제 머리에 달려있기 때문에 제 머리가 이렇게 까만 머리가 나오고 자라면 자랄수록 붙임머리도 같이 내려와서 이 전체적인 길이가 같이 길어지는 거지 얘가 막 살아서 막 자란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셨죠? 근데 여기에 누가 답변을 달았거든요. 붙임머리가 만약에 진짜 사람의 머리로 했을 경우에는 자랄 수 있겠지만 어렵겠죠? 라고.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사람 머리예요. 이거 인모인데요. 안 자라요, 여러분. 이미 잘린 머리인데 어떻게 자라요? 아니, 답변이 너무 귀여워서 Q&A 영상 찍으려고 이거 질문들을 보다가 여러분들 때문에 진짜 빵 터졌잖아요. 만약에 진짜 사람 머리라면 자라겠죠. 근데 아마 안 자랄걸요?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이분 누구예요? 누구예요? 당장 나오세요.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머리 묶으면 보이나요? 머리는요, 이렇게 밑으로 묶으면 안 보이는데 이렇게 약간 똥머리 할 때는 살짝살짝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밑으로 자주 묶습니다. 똥머리도 가끔 해요. 근데 낮에는 잘 안 하고요. 왜냐면 낮에는 너무 적나라하게 보니까 혹시 보일까봐 낮에는 잘 안 하고요. 밤에 나갈 때는 똥머리도 합니다. 근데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여성스럽게 묶는 거를 더 많이 합니다. 물론 양갈래 머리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묶을 수는 있지만 올림머리, 똥머리 같은 걸 하면 보일 수는 있습니다. 땋기 붙임머리가 다른 붙임머리보다 편한가요? 네, 땋기 붙임머리가 링이나 실리콘 또 막 여러 가지 있죠. 그런 붙임머리보다 편합니다. 편한데 비쌉니다. 네, 편한 대신 비싸요. 비싼 대신 편해요. 그리고 예쁩니다. 레나님이 한 건 몇 인치예요? 저는 옛날에는 21인치 엄청 길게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18인치 했습니다. 18인치 했는데도 지금 좀 약간 내려와가지고, 많이 내려와가지고 좀 자랐어요. 18인치가 처음에는 한 여기까지밖에 안 오거든요. 근데 제가 키가 작거든요. 제가 키가 159예요. 근데 21인치를 했을 때 머리가 너무 기니까 비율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 막 비율이 너무 땅꼬마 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키가 작은데 머리가 너무 길면 키가 더 작아 보이고 막 뚱뚱해 보인다는 거 아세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18인치 붙였는데 개인적으로는 제 키에는, 제 몸에는 18인치가 더 괜찮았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붙임머리 Q&A 영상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신 질문이 다 이런 거였어요. 뭐 가격, 관리법, 머리 감는 법, 리터치가 뭐예요, 염색도 할 수 있어요, 이런 거였는데 제가 엔간한 건 다 지금 답변을 해드린 것 같아요. 이 이외에도 막 특이한 궁금점, 언니 혹시 붙임머리 했는데 이 가발의 주인이 언니 꿈에 나타나진 않나요? 뭐 이런 특이한 질문이나 더 다른 질문이 있으시면 또 남겨주세요. 나중에 또 붙임머리 Q&A, 뭐 헤어 Q&A 그런 거 2탄? 네, 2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팔로우 해주세요. 안녕!